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일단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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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은 또 엄청난 일을 벌일 건데 무슨 일이냐? 오늘의 주인공! 냉장고 위에 있는 초거대 곰인형! 이거를 오늘 세탁시킬 거예요. 이게 지금 엄청나게 더럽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발 부분, 이 검은색 봐, 이거 곰팡이 생기고 여기 모래 달라붙어 있기도 하고.
야, 잠시만. 와!
냉장고 두 개보다 옆에 사이즈가 더 큰 이거.
이거 가지고 가서 청소할 건데 허팝이 또 이걸 혼자서 청소하면 똑바로 청소가 안 될 것 같아서 세탁계에 살아있는 전설 세탁설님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부터 2m 50cm 곰인형 세탁하기 도전해 보겠습니다. 와, 이게 두 명이서 들어야 겨우 들어.
자, 여기 보면 이 코도 지금 엄청 검었습니다. 이게 지금. 어우, 드디어 네가 샤워를 하는구나.
너무 큰데요. 제가 세탁 경력 11년 만에 이 정도 큰 곰인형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진짜.
네. 아, 진짜 이거 오늘 세탁 시켜 주신 거 맞죠?
맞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가봅시다.
진공 청소기 같은 건데 물이 나오면서 빨아들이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물이 나오면서
오, 신기하다.
세제랑 물이랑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더러운 거 막 나오죠?
오, 오.
빨아들이는 거예요.
야, 처음으로 세수를 하네. 오, 더러워. 야, 얼마 만에 세수하는 거니, 너?
카치카.
아, 양치래. 아, 여기 더럽다, 여기. 목, 여기 이런데 땀 차는데, 여러분들. 제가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아, 야, 기분 좋지, 너도. 맨날 방에 있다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샤워도 하고.
곰돌이한테서 나온 때들인 거예요. 이렇게 더러운 거예요. 목욕을 안 해가지고.
열심히 10분 정도 했는데 얼굴이랑 여기 파란 개밖에 못했어. 이게 너무 커, 너무 커.
그래서 또 이 세탁설님께서 준비해 오셨습니다. 야, 이게 얼마나 더러웠으면 여기 벌레가 살고 있어.
세제를 좀 타고 표백제까지 이렇게 때 벗겨 주시는 것 같이.
네, 잠깐만 머리 감겨줄게. 아,
야, 여러분들 집에 있는 인형 몇 년째 샤워 안 시켜준 거 아니에요? 그거 엄청 더러울 텐데.
우와, 출세했네 진짜. 야, 누워.
잠깐 누워.
자, 누워 자고 있어 너. 그래. 야, 너 안 간지럽니? 발바닥 이렇게 씻고 있는데 안 간지럽니? 가만히 있네.
내 몸도 이렇게 안 닦는데.
<laughs>
아, 엉덩이 봐봐. 엉덩이 엄청 더러워. 맨날 이렇게 앉혀놓으니까 엉덩이에 때가 엄청 많이 꼈어. 진짜 진짜.
오, 좋아 좋아. 이야. 자, 일단 이빨부터.
야, 얼굴도 세수. 야, 오, 시원하다. 오, 어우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곰돌이 시원하니? 아, 시원하다. 아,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곰돌이 오늘 억수로 시원하겠네. 야,
물기를 빨아들여도 되는 습식 청소기예요.
오, 와.
시원하니? 아이쿠, 에이, 좋아. 아이고, 웃는 게 아주 그냥 이쁘네. 아이쿠.
좀 더 위에 주세요. 위에, 위에. 맞아, 맞아. 거기야, 거기. 아우, 좋아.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다.
우와, 이거 지금 어디서 <laughs> 나온 물이죠, 이거?
이게 얼마나 한 곳에 가만히 앉아있었으면 배 나온 거 봐요. 배 나온 거. 오, 그래서 아시겠죠? 이게 한 곳에 가만히 책상에만 맨날 앉아있고 이러면 이게 복부 비만 이러고 이렇게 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자, 어허. 자, 자.
머리 말리기 사사사사, 머리 닦기 사사사사. 어우, 시원하다. 야, 시원해 시원해.
지금 냄새가 엄청 향기로워요. 오, 냄새 좋아. 야, 이게 진짜 생각보다 엄청 힘드네요. 예.
만약에 이걸 손님이 돈 주고 맡기신다 그러면 못한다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제가 한 번은 지금 맡겨도 두 번 안 맡길게요. 어우, 빛나요, 빛나. 어우, 얼굴에서 빛나네, 이제. 어우, 좋아.
자, 이 정도 했으면은 이 아이가 이제 또 털이 있기 때문에 건조기를 돌리면은.
들어가는 건조기가 있어요.
사람이 들어갈 만한 건조기를 또 섭외를 했습니다.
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실어 나르냐면,
야.
으야! 우와, 됐어요. 자, 이제 잘 있어, 너 여기. 알았지? 네, 됐어요. 빰바바. 좀 이따 만나자.
자, 그럼 이제 초거대 건조기가 있다는 곳에 이 곰인형을 가지고 가봅시다. 자, 지금 흡합 자동차 출동해서 다 와갑니다. 저 앞에 손 흔들어줍니다. 아, 저기구나.
오, 둘, 셋. 오, 엄청 깜찍해졌네요, 인형이. 신났네, 신났어. 우리 곰돌이 신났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이거예요? 우와, 건조기 짱 커. 우와, 170이라고 한다면, 2m 넘어. 우와, 우와. 자, 크기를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제가 오! 우와, 이거 돌아간다. 와. 야, 이게 지금 건조기예요. 지금 허팝이 한 10명은 들어갈 수 있겠는데? 허팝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엄청 커. 여기 곰인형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오오오, 진짜 다람쥐통 같아.
아, 차가, 차가, 차가. 이야! 자, 갑시다. 이야. 들어가. 이야, 잠시만, 이게.
제가 들어갔을 때 엄청 공간이 많이 남았는데 지금 우리 곰인형 넣으니까 <laughs> 거의 꽉 찼어, 여기.
안녕. 한번. 앉아. 오! 오! 약간 놀이기구 다람쥐통 같은데요, 이거? 좀 이따 보자.
좀 이따 만나.
살다 살다 2m 50cm 곰인형이 들어가는 건조기가 있는 것도 처음 봐요. 오, 엄청 커, 엄청 커.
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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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뚫고 나오네, 뚫고 나와.
우와, 문이 터졌어. 너무 커서.
문을 뚫고 나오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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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상 초유의
곰인형이 크니까 이게 돌다가 엉덩이가 딱 이렇게 뚜껑을 치는 순간이 있어. 그때 이 문이 열려.
자, 이제 얼추 다 말랐을 것 같아요.
야, 여기 또 다시 욕조 같이 생긴 이게 담는 거 왔어.
작동 끄고 떨리는 순간입니다. <laughs> 이게 말랐을까 진짜? 자, 문을 열고. 오, 열기가 엄청 뜨끈뜨끈한데 약간 찜질방 느낌인데. 오, 뜨끈뜨끈해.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오, 뜨거. 오, 야, 대박이 다 말랐어, 다 말랐어, 말랐어, 말랐어. 우와, 신기하다.
지금 여기 보면 털이 뽀송뽀송해요. 그러니까 얼굴 진짜 깨끗해진 것 같다. 코 위에도 여기 더러운 거 있었는데 지금 깨끗하고.
좋아, 좋아.
곰인형 세탁이 완성됐습니다.
아, 다 됐습니다. 야,
진짜 이게 세탁이 되고 이렇게 건조가 가능할 줄 몰랐는데 이게 가능하네요. 와.
기분 좋지 너? <laughs> 다다다다. 우와, 우와. 고생했다.
그럼 이제 곰인형을 안전하게 운전해서 데리고 가겠습니다.
안전운전. 무사히 컴백. 됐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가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야, 올리자 여기.
이야. 자, 그래서 검증을 들어가 봅시다. 손으로 만지면서 보니까
잘 말랐고, 잘 말랐고, 발바닥도 잘 말랐고, 잘 말랐고, 잘 말랐고, 잘 말랐고.
여기 목 부분이 조금 덜 말랐네. 그 외에는 아주 깔끔하게 잘 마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2m 50cm 곰인형.
샤워를 시켜보았는데 샤워 시키는 것도 힘들었지만 샤워보다 이 건조시키는 게 진짜 이게 문제네요. 그래도 다행히 세탁설님을 통해서 초거대 건조기를 구해가지고 거기서 이 곰인형을 건조시키니까 금방 건조가 된 것 같아요.
자, 어쨌든 2m 50cm 곰돌이 샤워 시키고 말리기 성공. 성공.